자, 삼 번입니다. 다음 등식을 만족시키는 두 상수 A, B의 값을 각각 구하시오. 자, 행렬의 상등, 행렬이라고 하는 것은 어, 같다라는 말은 대응하는 성분이 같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일 행 이 열의 성분과 오른쪽에 일 행 이 열의 성분, 그 다음에 이 행 일 열의 성분, 요 두 개는 당연히 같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. 그 다음에 일 행 일 열의 성분, 이 친구는 요 친구랑 같아야 되고, 그 다음에 요 친구도 요 친구랑 같아야 됩니다. 다시 말하면은 자, A 플러스 이비는 얼마? 십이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요 친구랑 같아야 되니까 이 에이 마이너스 삼 비는 얼마? 마이너스 팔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. 그래서 여기 주어진 요 준식을 자, 곱하기 이를 해서 양변에 곱하기 이를 해서 여기다가 적으면은 이 에이 플러스 사 비 이꼬르 이십이라 할 수 있고, 자, 여기 있는 위에 있는 식에다가 아래에 있는 식을 뭐하자? 빼야 되겠죠. 빼야 이 에이가 없어지니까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웠던 연립 일 차 방정식 빼면은 얼마? 마이너스 칠 비가 되고 우변은 마이너스 이십팔이 된 걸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b는 얼마다? 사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. b가 사랍니다. 여기다 적을까요? 사, 이, 사, 팔 더하기 뿅 하면 십이래. 그럼 a는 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. 그래서 우리는 말할 수 있다. a는 이, b는 사 요렇게 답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.